실제상황 일일구 레드랜턴. 안녕하세요. 저는 진행을 맡은 이은지입니다. 현재 소방관은 중앙의 소방방재청 등에 소속된 국가소방공무원과 열여섯 개 광역시도단위 소방본부에 소속된 지방소방공무원으로 나뉘는데요. 국가소방공무원에만 소방방재청장이 맡는 최고계급인 소방총감이 있고, 지방소방공무원은 지방소방정감 등과 같이 각 계급 앞에 지방을 붙여 부른다고 합니다. 그럼 열여덟 번째 레드랜턴 시작하겠습니다. 이천십삼 년 유월 십오일 부산시 영도구 조도방파제 인근 갯바위에서 발생한 추락사고입니다. 낚시를 하기 위해 갯바위를 지나다 실족해 약 삼 미터 아래로 떨어진 추락사고입니다.
예? 그래서 걸어, 걸어왔습니까? 양떼거로.
이천십삼 년 오월 이십팔일 서울시 서대문구 내부순환도로 홍지문 터널 내에서 발생한 교통사고입니다. 일 차선에서 비상등을 켜놓고 정차해 있던 탑차와 추돌한 교통사고입니다.
이천십삼 년 유월 십오일 부산 서구 서대신동 민방위 교육장 부근 등산로에서 발생한 산악사고입니다.
안 당겨, 완전 당겨. 그, 그, 중간에 해봤으면 어떻게 네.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
하산 중 음주로 인해 등산로 이 미터 경사로 아래로 굴러떨어진 추락사고입니다. 이천십일 년 유월 삼일 울산시 북구의 한 음식점에서 발생한 화재 사고입니다. 주방의 대형 기름솥에 가스불을 올려놓고 자리를 비운 사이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이천십삼 년 사월 이십오일 부산시 사상구 승학산에서 일어난 낙상사고입니다. 아파트 뒷 승학산 능선을 등반 도중 발이 미끄러져 넘어지면서 오른쪽 어깨가 탈골된 낙상사고입니다. 전체 소방관 중 구십 퍼센트 정도가 지방직 소방공무원이라고 하는데요. 국가소방공무원은 현행법상 대통령 또는 소방방재청장에게 임용권이 있고 지방소방공무원에 대한 임용권은 열여섯 개 시도단체장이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방직 소방공무원에 대한 지휘 감독권은 소방방재청 소속 고위직 소방공무원이 갖고 있어 대형 재난재해 발생 시 능동적인 대응이 힘들다는 지적을 받고 있는데요. 시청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실제상황 일일구 레드랜턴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급 안마의자 가격 때문에 포기하셨던 분들 지금 주목해 주십시오. 대한민국 안마의자 전문기업 대경산업의 헬스케어 로봇, 가격 십만 원, 가격 인하. 지금 구매하시면 기존 이십구만 팔천 원에서 십만 원 더 저렴한 십구만 팔천 원. 잠깐 무료 체험 일주일 찬스까지 더 칠 일간 마음껏 써보시고 만족하지 못하신다면 백 퍼센트 반품 보장해드립니다. 고급 안마의자 사양을 십만 원대에 장만할 수 있는 다시 오지 않는 기회, 절대 놓치지 마세요.
믿기지가 않네요. 이 가격에 손지압 마사지와 회전 롤러, 솔레노이드 장착에 놀라지 마세요. 불가마처럼 후끈한 온열 기능까지 탑재. 이 정도 사양의 이 가격 절대 놓치지 마십시오.
뭉친 목과 어깨, 힘든 허리, 현대인을 짓누르는 피로와 스트레스, 이젠 풀어주셔야 합니다. 목과 어깨를 네 개의 지압 롤러로 강력하게 엄지 힘으로 누르듯 강력 손지압 재현, 정방향으로 역방향으로 다양하게 등과 허리의 곡선에 꼭 맞도록 제작된 인체공학 우레탄 폼, 네 개의 수타 방식 솔레노이드를 탑재, 독립 파워 안마. 잠깐, 등만 있는 안마기 절대 아닙니다. 뒷목부터 등과 허리, 이젠 힙까지 힙 전체 바이브레이터와 온열 탑재로 긴장한 근육을 풀고 후끈한 찜질까지.
아, 최고 최고. 피로가 확 풀리네. 아우, 시원해.
너무너무 시원하다.
더 이상 고가의 안마의자 필요 없습니다. 매달 돈 내고 빌려 쓰는 렌탈 잊어주십시오. 고급 안마의자 사양을 십만 원대에 장만할 수 있는 다시 오지 않는 기회. 최첨단 고급 안마기 전문기업 대경산업의 백 퍼센트 국내 생산품, 지금 바로 빨리 선택하세요.